안녕하세요. 오늘은 티슈 챌린지를 할 건데요. 근데 아빠 어디 갔어? 응?
음,
아!
나는 미라다.
아빠 또 뭐해?
아, 더러워.
그거 그렇게 쓰면 안 된단 말이야.
야, 아빠 다 써.
그래, 맞아. 아빠가 다 써.
어, 그래, 알았어.
아, 아빠 빨리 휴지 가져와.
아빠가 다 쓸게.
우리 티슈 챌린지 해야 돼.
아,
어.
자, 오늘은 아, 잘 안 보여. <laughs> 자, 오늘 티슈 챌린지를 할 거예요. 아, 얼굴 좀 빼자. 이거는 다시 재활용할 거예요. 이거 설명하는 것보다 그냥 한번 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래.
바로 시작!
빨리 이거 풀어, 아빠.
아, 이거 잘 접어놔야지. 이거 다시 쓸 거예요. 절대 안 버려요.
여기는 다 썼어.
요거 여기 젖은 부분은 제가 나중에 코 풀 때 쓸게요.
이거는 다 쓰는 거야.
아!
썩었다.
자, 엄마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엄마 해봐. 자, 여기에 물을 가득 담았어요. 요렇게 물을 가득 담았어요. 이제 엄마 당겨주세요. 이 제한 시간 이 분.
오!
빨리! 엄마 왜 이렇게 소심해? <laughs> 어, 벌써
어!
와, 어떡해.
끊겼네? 뿌렸다간 제가 병원에 실려갈 것 같아서 참았어요.
<laughs> 실려가.
누가 먼저 할래?
내가!
어, 버섯도리 먼저.
아, 오케이.
상품부터 소개할게요.
자, 첫 번째 상품 귤.
어, 귤 먹는 거야?
어, 그 다음 분무기, 분무기 얼굴에 뿌릴 거예요, 바로.
아.
자, 그리고 여기 봉투, 미션이 있을지 돈이 있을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는 밀가루.
미...
그리고 그 다음 폴리폴리, 그 다음 치토스, 그 다음 뿅망치. 또 미션지가 있어요. 이게 돈일지 미션일지 몰라요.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어, 안 보여.
그리고 여기는 초코스틱.
우와, 맛있겠다.
버섯돌이 준비됐어?
어.
제한 시간 이 분이야.
시작.
아, 버섯돌이 과연? 어, 벌써부터 불안한데? 버섯돌이 벌써 한 방울 떨어졌어. <laughs> 어, 십 초, 십 초.
어! 얘는 거기는 그나마 괜찮은데 앞으로 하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오! 오, 움직여, 움직여, 아직 움직여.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아!
어디, 오, 가긴 간다, 그래도. 오, 버티고 가고 있어, 버티고 가고 있어.
아니, 어느 정도 돼 있어?
아니야, 갈 수 있어. 지금 분무기야.
어, 씨.
오, 와, 이 상태로 간다. <laughs> 대박.
와, 대박! 아니, 도대체 어떻게 나 사십칠 초!
자, 자, 밀가루가 왔어요. 밀가루.
어, 안 돼, 이거 부스터!
아빠 준비해야지. 밀가루 준비해야지.
어, 어,
부스터!
와!
어,
어, 버섯돌 잘 간다. 일 분.
어!
어, 버섯돌 잘 간다. 일 분.
어!
<laughs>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버섯돌이 밀가루 걸렸어.
아!
아, 아.
어, 버섯돌이 괜찮니?
어, 괜찮아.
버섯돌이 처음부터 밀가루가 나왔어요.
아, 이게 뭐야?
자, 저희 집은 난장판이 돼가고 있어요.
자, 저는 밀가루 도리가 됐어요.
독버섯!
독버섯.
아, 진짜.
<laughs> 곰팡, 곰팡이 생겼어.
<laughs> 자, 이번에는 엄마 경기예요. 엄마 자신 있어?
어.
엄마 뭐 걸리고 싶어?
나 이거.
아, 나는 이게 걸렸으면 좋겠어.
말, 말.
아니면 이거 콤보 없나? 물 밀가루 콤보 없나?
콤보?
<laughs> 자, 그럼 엄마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버섯돌이 시계 준비해주세요.
시작.
어? 오, 오, 안정적인데? 오!
아, 나 손 미끄러워, 밀가루 때문에.
<laughs> 어, 은근히 빨라요. 오!
어? 잠깐 밀가루 왔다, 밀가루 왔다. 흘려, 흘려, 흘려! 왜 안 흘려? 자, 이십오 초 지났어요. 어... 자, 사십 초 지났어요.
일 분 삼십 초 지났어요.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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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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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엄마 뭐야? 아니,
아!
잠깐.
아니, 이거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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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을.
아, 아빠 때문이야, 진짜.
요거, 요거, 요거.
자, 라인을 하게 되보니까 무슨 미션 봉투가 걸렸어요. 미션 봉투.
진짜?
아, 아깝다. 조금만 빨리 넘어졌어도 이거.
뭐?
아니, 게임이잖아, 게임. 자, 엄마 열어보세요.
게임 끝나면 보자.
어떤 미션일지 앞으로 보여주세요.
뭐라? 아니, 뭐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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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십만 원!
아니! 어떻게!
아니, 십만 원!
아니, 아니, 뭐가 더 있어?
잠깐, 뭐, 뭐 있어? 앞으로 보여주세요, 앞으로. 밀가루 바르고 처음부터 다시!
이게 뭐야, 이거?
아니, 미션 밀가루 바르고 처음부터 다시!
자, 처음부터 가세요.
자, 처음부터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오, 좋겠다.
십만 원 내 거야.
자, 엄마 소감 한마디.
자, 엄마 다시 하기 해볼게요.
엄마 괜찮아? <laughs> 잠깐, 엄마 가까이.
안 괜찮아.
<laughs> 좀비 같아. 엄마 화이팅! 이번에는 요거, 요거 어때? 분무기?
저리 가.
<laughs> 자, 엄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오, 아주 안정적인데? 엄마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쏘다! 잠깐, 분, 밀가루 또 하게? 쏟, 아, 여기 쏟지 마, 밀가루보다. 뿅망치! 어, 뿅망치도 괜찮고.
오,
아!
밀가루 아니다. 오, 오, 간다, 간다.
어.
오, 간다.
어!
오, 폴리폴리.
내 거, 내 거.
롤리폴리인데?
야, 엄마 그래도 폴리폴리 걸렸어요. 이게 걸렸어요.
어.
완전 재밌는데 엄마가 유튜브 각을 안 뽑아주네요. 실망이에요.
저거 롤리폴리인데?
<laughs> 아, 롤리폴리. 자, 다음 누구 할래?
네!
아, 다음은 원희가 가겠습니다. 잠깐, 내가 마지막에 하니까 뭔가 불안한데.
아빠 두고 봐.
자, 이번엔 원희입니다. 원희 뭐 걸리고 싶어? 저기 있는. 아, 잠깐만!
아, 아, 자, 여기 빈자리가 생겨서 새로 초콜릿 하나 추가했어요.
이거 언제 생겼어? 아니, 이거 진짜 맛있던데.
초콜릿 엄청 많아. 너 한 달 넘게 먹겠다. 자, 원희 준비됐어?
시작!
아, 원희. 오, 원희 안정적인데, 은근히?
원희 일부러 여기서 쓰러지려고.
원희야, 벌써 십 초가 돼가.
어, 눈 봐라, 눈.
오, <laughs> 원희 표정 완전 웃겨요.
<laughs>
<laughs> 가까이 찍어.
아니, 흔들리잖아.
어.
<laughs> 일부러 방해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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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흔들린다, 흔들린다.
어, 밀가루.
오, 밀가루가 왔어요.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슬슬 빨리 할 거야. 여기서 일부러 끊기려고 하는 거.
원희야, 여기서 떨어뜨려야지. 어디가?
자, 사십일 초.
끝까지 이것도 맛있어. 그러니까 그거 가려고 그런 건데 저건
어, 어, 원희야, 너 말을 계속 해봐. 말을 하니까 흔들리는 것 같아.
원희 아빠 지금 부르는데 대답을 안 해, 원희야?
원이 여기 집중하고 있나 봐.
버섯돌이 뿅망치 준비해.
아, 원희야, 너 너무 신중한 거 아니니?
좀! 아, 나 발이 찢었어.
<laughs>
<laughs> 다리 펴, 다리 펴, 다리 펴. <laughs>
일 분 이십 초.
십오 초.
어?
어? 어, 어, 어. 뭐야, 원이?
뭐야! 잠깐, 물이 작았나? 아닌데? 똑같은데?
아니야.
안 작아, 안 작아.
물 적당한데?
자, 원이 초코큐티.
와, 맛있겠다.
자, 다음은 우리 집의 황금손 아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리 좀 바꾸자.
자리를 왜 바꿔?
잠깐.
아니, 그 같은 라인이잖아, 같은 라인.
아, 그러면 요렇게 할게.
아니, 그 라인이 같잖아. 라인이 같으면 어떻게 가면 여기 멈추면 나 두 개 다 맞는 거야?
어.
어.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잠깐, 그럼 이런 돈봉투도 좀 같이 하자, 그러면.
오케이.
자, 아빠는 끝까지 와서 이 돈봉투 두 개를 다 가져가겠습니다.
근데 동복도 아닐 수도 있어.
가자.
뭐야, 아빠? 아, 기를 빼고 있어?
아, 기름 모으고 있어.
어, 이미 놀렸어?
준비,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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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별거 아니, 어, 어, 잠깐만, 흔들린다.
나, 아.
어, 어. 어,
아, 엄마랑 원이 좀 가까이 잡았다. 잠깐, 잠깐, 흔들려, 너무. 십 초. 십 초? 어!
십오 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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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좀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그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안경 좀 보자. 아니, 이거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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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울고 있는 것 같아. 삼십칠 초야.
아니, 그 라인 같이 놔두는 게 어딨냐, 진짜.
아, 요도 다 같이 넣었잖아.
뿅망치는 누가?
아!
아이.
아빠!
어, 어.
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있어.
오늘은 저희가 밀가루 가족이 됐어요. <laughs>
내가 제일 심한 거 아니야? 나 지금 딱딱해지는 게 느껴져, 지금.
아니, 나는 제일 많이 맞았어, 내가.
너는 그래도 가루잖아. 나는 지금 굽고 있어. 빨리 샤워하러 가야 돼. 아.
이거 마스크 패됐네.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내가 먼저 샤워할래.
아니, 이거.
아니.